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도울 일이라도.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명령을 주십시오.
두라스 가우리. 네 가슴이 신조의 존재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카주.
예. 껌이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았어요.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도울 일이라도.
준비됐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간이 됐군.
두나 두이 가우리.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여기는 지미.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도나 두이 가우디 네 가슴이 전투카 준비.
아, 좋아.
어서 결정을 내리게.
이거 아주 신나는군.
내가 한가해 보이나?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네, 대장님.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네, 대장님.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칼라수스 록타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칼라수스.
호출하신 분.
송신바람 이동 중.
여기는 레이너.
목표 위치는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정신체 명령.
준비됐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여기는 지미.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개시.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여기는 레이너.
말씀하십시오.
아, 좋아.
사령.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재미있겠군.
대기 중.
아, 좋아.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한번 해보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 대장님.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슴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설정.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리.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재미있겠군.
송신바람. 도나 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주십시오.
아, 좋아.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송신바람. 록타이.
불태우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뭐? 시간이 됐군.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목표 설정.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뭐?
도울 일이라도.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도나 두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는 레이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전대 채우세요.
불질러버릴까요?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정신체어 명령.
목표 위치는
명령 대기 중. 알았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정신체어 명령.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안전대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불태우자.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여기는 레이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가오라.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정신체어 명령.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여기는 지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여기는 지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는 레이너.
벡터 계산 완료.
여기는 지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좋아. 갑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정신체어 명령.
보고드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갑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